됐어, 됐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저는 그 랜덤빈스 랜덤빈스 채널 저 알고요.
내 이름을 말해요.
근데 저는 제가 한번 저 놀이공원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내 이름은, 내 이름은, 내 이름, 내 이름, 내 이름, 저희 이름은 현지생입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자, 제가 제가 딱 도전해볼게요.
제가 말할 게 있는데 구독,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삼, 이, 일.
일, 롤러코스터
자, 이구일드. 오.
이랜드.
자, 이구일드 이거 저 겁니다.
그다음 여기 먼저 여기 오시면요.
잘 만들어줘.
이 오시면 여기 여기 가보세요.
자, 댓글 해주, 해주세요. 자, 와, 사람, 와, 사십칠 명?
어, 여기네요. 여기. 와, 잘 만들었네요.
내가 삼 등 많고.
아, 형 롤러코스터를 타죠. 여기
여기서 일 위가, 일 위가
저입니다. 제가 일 등이에요.
이겁니다.
제가 보여줄 게 있는데요. 봐봐요.
음, 음, 음.
진짜 제가 일 등입니다.
그 일 등이야. 일십, 백, 천만, 일십, 백, 천만, 일십, 백, 천만.
왜요?
뭐야?
네.
제, 제, 직선을 걸렸는데?
일단 하죠.
근데, 근데 네가 일 등으로 사람 많고, 이거는 삼, 한 삼 등이 많고, 얘는 그냥 나.
오늘 롤러코스터를 타보실까요? 안 타보시나요?
지구야, 봐봐.
네.
지구야, 여기 롤러코스터 바로 보이지?
네.
형아가 한번 그냥 일반 사람처럼 해볼게. 자.
근데 왜 일반 사람으로 만드는 거지?
어, 그냥 죽은 거잖아.
일단 해보죠.
아니, 유튜브 뭔 합니다.
일단 보죠.
일단
일단
봐봐요. 이거, 이거 저가 만든 건데. 봐봐요. 낙하, 낙하 시작한다. 자, 이거 대고, 자, 여기 삼면 또, 또 돌고, 또 돌고, 좀 더 돌아지는데, 또 돌고, 좀 더 빨라지는데, 살짝.
그리고 파이어볼 같다.
딱 도착.
나 여기 맨 앞자리 사람, 아 맞다!
엄청 많이.
맨 앞자리가 재미없으니까 제가 뒷자리가 재미없어요.
됐다, 야, 야, 아, 아, 됐다, 됐다.
맞지? 예. 맞아.
자, 찾았다. 이거야.
네.
일승 했어? 자, 먹어봐.
안녕.
이거야. <laughs> 근데 이거, 아, 진짜.
하나, 둘, 내가 보여줄게.
이거 언제, 이거 빨리 도착했으면 좋겠다.
형아, 이제 무서울 준비를 하시고.
그게 아니라 여기 삼, 삼, 일, 오, 으아!
삼, 이, 영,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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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내가 들어.
저 그냥 잠깐 좀 하고 싶어. 그냥 손해본다. 야, 어, 누가 이 쓰레기 넣어놨어.
형아, 근데 형아 여기, 형아, 형아 여기 무서웠잖아. 형아 여기 무서웠잖아. 형아 빨리 와.
자, 자, 시작한다.
어, 왔다.
아니, 아니, 내 거 랜드마크에.
형아 왔어. 형아 왔어. 이거 왔어.
자, 뭐 어떤 식으로. 이거, 이거, 이거? 이 위, 이 위, 이거.
형아 왜 안 타?
타, 타, 타. 아, 야, 형 앞에 탈 거.
나 맨디잘.
그, 야, 이거, 이거 롤러코스터 이거 삼 번 쓰는 거야.
어. 아우, 뭐야.
아! 자, 그러면 통과.
응.
자, 통클, 톡을, 다음. 자, 수진다카!
이, 삼, 이, 일, 시.
삼, 이, 일. 가자! 어, 야, 이거 엄청난 밀도! 우와. 우와. 야, 뭐야.
어, 뭐야.
오, 오, 뭐야.
와. 아, 살아요. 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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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나이, 나이 놀리, 나이 놀이공원에 오, 와보시오.
오. 아니, 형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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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게 제일 작은 거야.
일단, 아니, 일단 와보시오.
작은 거. 이게 그냥, 그냥.
빨리 와보시오. 여기 있어요. 여기.
응.
여기입니다. 어, 뭐야?
이, 야, 이거 다 롤러코스터인데, 이거.
여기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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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왜 안 오시오? 빨리 오시오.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여기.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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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이공원. 아, 브라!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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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라, 아, 브라,
동시, 동시 성우랜드.
둥, 둥수둥수 아니야. 둥, 둥수둥수 서울에서?
아, 동시, 동시 서울랜드.
둥수둥수 아니야.
일단 동시, 동시 했습니다.
둥둥 아니야.
일단, 두근두근 역입니다.
서울랜드? 야, 근데 서울랜드 뭐야? 야, 근데 서울랜드 뭐야?
성우랜드? 잠깐만.
서울.
아, 내가 그냥 내가 지어본 건데요.
서울, 서울랜드, 서울.
일단 가보죠. 하이업을 먼저 타보세요.
야, 이거, 이거, 이거 바뀔 수 있다?
알아요.
아니, 그냥 이거 보, 자, 일단 이십, 백, 천만. 음, 또 뭐냐?
뭐요?
맞네.
어디로 갑니까? 저는 여기로 갑니다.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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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난 여기다.
자, 가자.
이자, 이거 진짜 재밌는데 타봐봐.
음, 어디부터 시작하지?
오, 뭐야?
더, 어, 뭐야, 뭐야, 뭐야.
우와, 와우,
치, 지구, 지구, 지구 탕지. 이거 아니야?
예, 예,
오오오. 우와. 어, 지구, 지구야! 야, 이거 뒤로 만들어.
예, 예, 예.
나, 나, 왜 이렇게.
난 많이 타봐서 재밌다는 말씀.
이거 무슨 은하 열차 팔백팔십팔이 좀 더 업그레이드 된 것 같다.
예, 예,
어, 어, 들어간다.
예,
앞으로 간다. 지구야, 괜찮냐? 넌 뒤로 간 것 같아. 나 앞으로 간 거 같고, 난 뒤로 간 것 같은데.
예. 나 많이 타봐, 난 많이 타봐가지고 재밌어요.
으아, 으아, 으아.
예.
자, 두, 두동 서울랜드.
난 많이 타봐서 동시동시야.
어, 두, 아니, 한, 여러분, 저는 언제, 그,
어, 어, 어제.
아니, 어제 아니지.
아, 어제 맞는데.
아, 어, 어, 일도 안 돼.
어, 형아 빨리 와. 더, 더 밟고 싶어.
아, 어제지, 어제.
응.
어제, 서울랜드 갔군요? 근데 서울랜드에서 저거 뭐란 거야?
난 이상한 롤러코스터를 만들었습니다.
일 전, 이, 일 전.
이거, 이거 저거 만들 거고요.
이, 일, 원, 이, 투, 원으로 될 수 있잖아.
이것도 제가 만든 건데요. 이것도 제가 만든 건데요. 그냥 저것도 제가 만든 건데요.
칠, 이, 그리고,
이것도, 이거 먼저 타보시오.
그저, 일, 이거야.
여기 타보세요.
이거 아니, 이거, 이거, 이거.
여기, 여기 먼저 타보세요. 난 앞자리.
나 뒷자리.
뒷자리가 재미없다.
머리.
이거. 앞자리로 가자!
자, 카메라 통과했지? 어, 됐네. 자, 가자!
아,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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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온다, 저기 온다, 야, 저기 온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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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야, 저기 또, 또 온다, 또.
어, 나 목이 어떻게 꼈어? 나 이거 어떻게 꼈어?
그거, 왜냐면 그, 그, 그거 있잖아. 그걸, 어, 왜, 왜 또, 또 그거 한 거야? 이거 그 트레이닝 한다고 뭐였다, 이거? 응.
음, 근데 제가, 제가 못 말한 게 있습니다.
아니, 이거 올라갈 때 그 사용하는 그 트레이닝 한다고 뭐였지, 이거?
근데 제가 못 말, 제가 못 말하는 게 있습니다.
뭐지, 그 뭐였지, 이거? 트레이닝? 일단 트레이닝, 근데 그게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댓글까지.
좀,
알았죠?
저가 맨날 만드는 거는 그냥 원래 올라갈 거는 그냥.
자이로 드롭이다. 자이로 드롭이 사람들이 무서워 드롭이 건데.
근데 저, 저, 이, 이, 일 전에 저가 언제 그거 서울랜드에서 저 그 밤에 그 블랙홀 이천, 블랙홀 이천 타는데 저 뭐라 그래요?
와, 예.
둥수둥수 서울랜드 그리고 서울랜드 이랬어요.
형아, 바이킹 타야지.
아니,
우리가 꼭 타봐야 되는 게 바이킹이라고.
아니, 그, 저는 또, 바, 그, 처음으로, 첫 번째로 탔던 게 바이킹이에요.
아, 바이킹은 왜 안 타?
바이킹 어딨어?
여기.
어, 지금, 지금 너 점프하는 거 다 보여.
어, 얘들아, 여기 기다려.
자, 찾았다, 찾았다. 어, 무슨, 바이킹. 누가 바이킹에 쓰레기 있다.
바이킹. 알아, 괜찮아.
아,
뭐, 쓰레기는 뭐. 그 파도가 잡아 끝내자.
야, 누가 너 붙였잖아, 재민아.
못 살라. 못 살려. 아, 여기 탔어. 여기 탔어.
아니, 이거, 뭔 여기에 타요? 일단, 뭐, 없다.
오, 제, 한번 출발.
아, 음, 지구야.
예. 왜?
이거, 응?
응.
지구야.
어.
이거 게임, 로블록스.
어. 어.
음, 뭐야, 이건. 서버. 그런 건데.
와우, 재밌다.
비밀 시작. 돈, 돈, 돈.
Fireball도 보여. 오, 자이로드롭도 탔다, 이거.
진짜 파이어볼, 파이어볼 어디?
아니, fireball 안 보여?
야, 그냥, 그냥 빙글빙글 아니야.
형아, 형아!
삼백육십, 그냥, 파일럿?
형아, 형아, 이거 타고 형이가, 형아가 제, 우리가 제일 무서워했던 거, 우리가 제일 무서워하는 거, 뭐였지?
파일럿? 지구야, 근데, 지구야, 근데 너,
자이로드롭 타자. 어. 아니, 그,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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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자이로드롭 타자.
지구야, 형아 처음으로 오십 명 됐어.
어?
자, 형아 처음으로 오십 명 됐어. 오십일 명. 자,
어우, 너무, 너무 재미, 형아 이거 타고 형아가 제일 무서워하는 거 뭐였지?
어,
자이로드롭 타자.
와!
형아, 손 안 들어도 돼. 이거 재밌는데? 손에 들면 뭐가 재밌어? 재밌네.
아, 재미없어서 늘고 있나? 아니, 쫄냐? 아니, 무슨 얼굴, 무슨, 이걸 무슨 빼고 있냐.
예. 나의, 나의 발청소기.
그러다가 그냥,
목소리 막내인데, 막내였어.
빡빡, 박박, 그냥, 발로 따세요.
자, 빨리 와. 형아, 여기 형아가 제일 좋아하는 비행기 있어.
근데 이게 왜 이렇게 된 거예요?
형아가 제일 좋아하는 거 비행기 있다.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아니, 뭐야.
안 타?
근데 이거 너무 어지러운 거 아닌가?
그럼 타지 마. 라바랑 똑같은 건데.
자?
응.
자, 아유, 뭐, 잠깐만.
난, 난 청소기는 한다.
나는 맨 앞자리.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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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아, 형아한테 가.
응.
형한테 와, 형한테 와.
아, 형아, 형아 안 탄다며. 근데 왜 탔어?
저는 파일럿입니다.
형아, 자이로드롭 타자 했잖아, 내가.
자, 파일럿. 자, 먼저 해볼까나?
형아.
뱅뱅빙. 자, 좋았다. 자, 이거 누르면 딱 뜨, 됐다.
형아, 같이 그거 뭐지?
자, 올라가서 내가 가고.
자이로드롭 같이 타자 했잖아, 형아.
내려가고, 내려가고.
그 사이로 들어. 가자.
오케이.
아니, 이미 아, 근데 올라갈 것 같은데?
자, 가보자. 근데 이거 하다가 저 소리 이상하게 될 수 있어요.
자, 안. 형아, 나 올라간다. 안녕. 형아, 안녕.
지구야, 지구야, 또 올라가고 아.
살려줘.
지구야, 근데 여기 일 위는 뭐야?
어?
일 위.
몰라. 아, 어, 무서워.
일 위. 아니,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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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혼자서 그냥, 아니, 이거 아니지.
어, 나 이제, 어, 뭐야, 타.
그냥 너 혼자서 그냥, 어, 지구야.
네.
이거 롤러코스터 왜 이렇게 길어? 형 앞에 있는 롤러코스터. 아니, 이거 어떡하지? 혹시 이십 미터야, 이거?
어.
혹시 이거 지가 아까 만들었어?
아, 이거 이십 미터 아니야. 오, 하, 오십 미터?
응, 아니야. 이거 이십 미터.
오십 미터, 이십칠.
아니, 그러려면, 봐, 잠깐만.
아, 내가 맞네. 아, 제일, 형아, 형아가 제일 좋아하는 롤러코스터다.
그러려면, 지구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진짜 형아가 제일 좋아하는 롤러코스터.
잠깐만. 지구야.
어?
음. 야, 지구야. 형아, 형아 놀이공원에 지금까지 온 사람 손님들이 이천이백구십삼 명이나 왔대. 아, 여기, 여기 엄청 많이 왔었네. 어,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날까지 계속 왔구나. 근데 혹시 전에도 오억 구천구백 원 아니야? 그보다 더 많이 줘? 아니면, 그냥?
형아, 이거 뭐야, 이거.
아니면, 음, 그, 그거 뭐 한다고? 열 명? 아니, 열 명은 없지.
형아,
십억? 십억? 또 아니다. 십억. 숫자, 숫자.
나는, 나는 이걸로 어떻게, 형아, 이거 나 이거 몇 원 주고 샀는지 알아?
일, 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아니, 아니, 이거 아니지.
아니, 이거 형아, 이거 내가 몇 원 주고 나 만들었는지 알아?
백만? 백만? 아니, 조? 정? 아니지.
백억.
그냥 조.
백억 주고 다 만들었어.
잠시만. 아니, 만 원까지 해, 이거. 한, 끝까지 하면.
만 원 넘어.
죽어!
아니, 이거 진짜 백억 맞아.
이거 형아 한 마리만. 오케이.
네, 나오키라 하면 웃기기라 하는 겁니다.
근데 혹시 유튜브에 다 준 거 아니지?
형아, 감자튀김 먹자. 감자튀김.
어떤, 어떤, 어떤 거?
나 감자튀김 있어, 여기.
아, 이거 감자튀김. 어, 뭐야, 이거.
형아, 감자튀김 먹.
응.
안 먹어?
자, 여기 가서.
형아, 어디? 어, 저기 있다. 형아, 저기 있다.
어, 예, 감자튀김, 감자튀김이야.
찾았어, 찾았어. 여기, 여기.
야, 당연히 이거 먹으면 피자를, 아니. 야, 이거 뭐야? 셀러시 아이스크림? 아, 아이스크림.
어, 냠냠.
자, 냠냠냠.
석타 아이스크림인데?
터키 아이스크림. 오, 오, 오.
응.
아, 네, 이거 그냥 이거 쓴다. 자, 뭐야, 피자야, 이거? 에이, 이거 피자잖아.
오, 다 만들었다. 어, 다 먹었어. 나 청소기가 됐어.
아니네, 이거. 아, 그냥 아이스크림, 이번.
어우, 음, 어, 다 먹었다.
아이스크림. 아, 이거.
어, 이제 시원한 음료수도 먹어볼까? 오,
아이스크림.
어우, 맛있어.
어, 어떤 거?
가자, 형아. 응. 여기 모자, 아, 여기 풍선 잘 팔려, 팔려가네.
아, 진짜? 야, 풍선 어디, 어디?
어, 여기.
아, 진짜?
어.
이거, 이거 산타, 산타. 선물, 선물, 선물. 아, 사탕이구나.
형아, 뭐해?
야, 이거 해동무드 아니야, 해동무드?
우리가 타자. 형아!
아, 해동무드 하나 진짜. 근데 이거.
응.
뭐야?
응? 어, 뭐야.
에, 이거.
나 처음으로 백삼이야. 백이십육.
이거 진짜?
할아버지, 여기 몇 년 동안 오셨어요?
이거, 이걸로! 뭐야? 이걸로 자유, 이거, 이거, 이거. 그, 너 이거, 그, 이거 그, 한번 이거 정리 들어와봐.
응.
뭐야, 이거. 어, 뭐. 여기서, 간단한 놀이기구에서, 자, 어, 가잖아.
응. 응.
여기 더블 스킨 있어. 만들어봐, 만들어봐. 아, 아니, 더블 스킨 만들어!
안 만들어도 돼. 아, 만들면 좀 뭐, 아, 이거 참. 형아, 내가, 내가 신기한 거 보여줄까? 형아가 제일 무서워하는 것은?
뭐, 이 당연?
형아가 계속 타기 싫었던 것은?
자기 싫었던 거?
응.
당연히! 야, 이거, 이거, 이야.
더블 스킨? 아, 더블 스킨이야?
아니? 그, 그 롤러코스터? 형아, 형아, 서울랜드에서, 형아, 롤러코스터는, 똥똥, 또동!
아, 롤러코스터 좋아했잖아, 너.
블랙홀 이천.
블랙홀 이천이 진짜 무서워. 그죠?
응, 형아, 언제, 형아, 이거 사성 구천 만들었어.
형아, 형아가 제일 싫어하는 것은?
어머.
그, 그 다음, 그, 아, 그 다음 또 있잖아.
자, 내 올라가기! 어, 어.
형아, 형아가 진짜 무서워하는 것은?
올라가, 아, 무서운 거?
그 자유도로?
아니, 자유로드로 빼고. 롤러코스터도 빼고.
아니. 아, 그러면, 무서운 건,
응. 망치 그거?
아니?
형아, 형아가 제일 무서운 거 나왔다.
무서운 건.
내가, 내가 만들었어.
응.
이, 이것도, 이것도 못 바꿨지.
아, 이거, 야, 이거 더블 스핀으로 해봐, 더블 스핀. 아니면 도깨비 바람.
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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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와, 빨리.
도깨비 비바람.
형아, 어디 있어?
이거, 이거 반대로 됐네?
빨리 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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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반대로 됐어, 이거.
자유스핀.
원래 이거, 야, 이거, 의자가 이렇게 나왔는데 왜 반대로 됐어? 다시.
아, 괜찮아. 의자가 반대로 되어 있으면 뭐 재밌잖아.
아. 야, 근데 형아, 이거, 야, 근데 이거 더블 스핀 아니면 이거 도깨비 바람으로 해. 이거 소년들, 아니면 그, 뭐지?
도깨비 바, 비바람?
그, 그 어디에 있었는데, 이거?
도깨, 그 망치 그거, 망치, 망치우라드?
소년 말고. 어, 뭐 어디 있었는데? 앙스와도 뭐야?
아니, 그거 모르지만 일단. 근데 이, 형아, 나 이름을 망치우라드라 했어.
대충 말한 거야? 아, 자. 아, 자, 아까 진자라고 했습니다. 진짜. 아니, 아니. 아니, 근데, 어, 죽어, 죽어, 이거.
어, 사람들.
아, 근데 이거 의자 돌아가?
형아, 내를, 이 이름을 뭐, 형아, 망치 스핀이야, 이거.
의자 돌아가지 않네. 아, 이렇게 돌아가요?
망치 스핀.
자, 이름이?
어. 망.
망치 스핀. 이거, 이거 왜 의자 안 돌아가?
기다려봐. 망치
더블 스핀이 원래 안-
돌아가는 그,
어, 진짜 돌아가. 어, 야, 돌아갔다, 돌아갔다.
이,
야, 이거 그냥 도깨비 바람을, 도깨비 바람, 도깨비 바람.
음.
도깨비 바람으로 재미나.
망치 스핀이야.
혹시 레고도 아니에요? 의자가? 레고도이네.
어라.
레고도?
여기에 이, 이 망치 스, 형아, 이거 망치 스핀이 사람들 많이 오네.
멈췄어! 아니구나. 아, 원래. 오!
망치 스핀이 인기 많네.
이거야, 형아, 이렇게 보여. 이거야, 형아, 이렇게 본다?
아, 돈 내.
너 그냥 이렇게 보지, 형아, 이렇게 보여. <gasps>
형아, 형아는, 형아는 돈 내, 나한테.
왜?
백만 원 내야 돼.
그 형아 또 십억 내야 해.
아니, 내가 왜 그런 거를 왜 내야 돼?
아니, 실제로.
소린데.
아니, 십억 달러.
십억을 왜 내가 왜 내?
아니, 언제 끝나, 이거?
기다려.
근데 형아 좀, 형아, 어, 죽어, 죽어, 이거, 죽어, 이 스핀, 죽어, 이 망치 스핀 다 끝났다. 자, 싸. 가서 나 맨 앞에.
망치 스핀. 망치 스핀. 난 맨.
자, 감자튀김 먹을까? 아니야.
형아, 진짜 무서울 것 같아. 형아, 가자.
자, 가자, 가자, 뒤로.
형아, 뭐야. 안, 별로 안 무서웠네.
자.
아까 올라가는 건 안,
에이, 아, 무섭네. 왜 이렇게 나오고, 이거.
별거 안 무섭네.
아니, 진짜 엄청 빠른데?
이거 안 무섭네.
응. 격자, 어, 이거, 이거 조금 더 빨라진 것 같은데, 아까 올라갔다?
어, 맞아. 조금 더 빨라졌어.
우와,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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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죽어, 죽어, 아, 어, 여보세요.
아, 아, 화장실 빨리
어, 오, 올라간다.
어, 드디어 끝날라가구나.
뭐야, 끝났어? 에, 이거 언제 끝나?
오, 화장실.
혹시, 어, 혹시 아니지, 이거? 뭐, 뭐야? 아, 반대로, 반대로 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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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어, 어, 어,
아, 삼백도, 아, 삼백도, 삼백도.
어,
어, 이거 왜래요? 진짜 삼백도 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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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음, 어, 진짜 미안해.
이거 몇 분 동안 했어?
야, 어, 내 거다. 어, 드디어 끝났다. 와, 드디어 화장실, 나 화장실.
이거야, 형아, 형아, 형아 월드로 가볼게.
아니, 나 화장실.
이거야, 형아, 형아 월드로 가지, 이제.
화장실. 응.
형아, 또 롤러코스터 또 만들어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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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해.
가자. 가자, 여기였나?
어, 시원해. 형한테 갈게, 내가.
어시, 어, 왜 이거, 어, 이거 뭐야, 뭐야? 아니, 이거.
음,
그거 아니지?
안녕.
어, 아니군, 버군. 아니, 레고군. 레. 아니, 레군, 레.
와,
레. 레. 근데 이거 만드는, 이거 만드는 거 모르는데? 이거 뭐야, 이진영이 뭔데? 이거 누구야?
나 내가 더 빨리 잡는다. 안녕, 형아.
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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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아.
그렇죠. 음, 부동산이 끝났네.
죽어! 이거 엔드.
점점 이구랜드.
죽어!
형아, 빨리 와봐, 나한테.
그, 거,
형아, 빨리 와. 여기 있어, 형아. 여기.
죽어!
만나. 형아, 우리 이제 가, 가.
어? 어?
이제 잘 재밌었고요. 이제. 형아, 이제 구독자, 구독, 구독자분들 봐야지.
왜? 이거 잠깐만, 잠깐만!
왜?
나 제작할 수 있게 딱 눌러볼게.
아,
음.
너 뭐야?
네. 음.
아, 그거 뭐야?
이거? 일단 이 스킨을.
아이, 그냥, 해. 끝내야지, 형아.
됐다.
형아, 끝내자.
아니, 아니. 너, 너,
형아, 이제 끝내자, 우리.
너, 그냥 너부터 일단 나가. 뭐야, 왜 이래, 이거 왜 이래, 이거.
형아, 어디 갔어? 빨리 와.
어, 죽음이 보아놨다.
형, 나 따라와.
어, 아니야.
형. 왔어.
어,
어, 형아.
아, 좀 롤러코스터 좀 더 만들고.
형아, 빨리 와. 내가 형한테 갈 건데, 형아. 우리 이제 끝내자, 끝내자. 가만히 있어!
아, 좀, 아, 좀 롤러코스터 더 만들어.
형아, 아니, 가만히 있어. 우리 이제.